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프로의 초반 함께 공부해 보겠습니다. 지난 시간에 이어서 중국식 포석이고요. 오늘은 백이 걸쳤습니다. 걸치는 수 대신에 삼삼도 생각할 수 있는데 반대로 걸치면 어떻게 되느냐? 안 돼요. 이것은 가장 초심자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저지르는 실수 중에 하나인데요. 남이 상대방이 집을 지으려고 하면 그걸 못 봐주고 이렇게 급하게 들어가는 거예요. 하지만 이렇게 되면은 공격 대상이 될 뿐입니다. 흑은 자연스럽게 이쪽도 지키지 이쪽도 지키지. 따라서 올바른 방향은 항상 바깥쪽에서 걸치는 것입니다. 자, 이 바둑에서는 붙이고 그냥 받을 수도 있어요. 그러면은 삼삼 뛰어드는 수법 제가 보여드렸죠? 네, 요거는 우리가 열심히 공부를 했으니까 넘어가고요. 오늘은 이렇게 붙이고 뛰는 수입니다. 자, 언뜻 보기에 백을 강화시켜 준 것 같은데 사실 강화시켜 준 게 맞아요. 하지만 그만큼 귀 쪽에서 싸움이 벌어지면은 흑이 이 돌이 있는 효과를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초반에는 충분히 이 정석을 선택할 수가 있습니다. 자, 흑이 선수를 잡고 역시나 우하귀를 굳혀갔고요. 이 수로는 손을 뺄 수도 있어요. 이렇게 좀 더 넓게 모양을 펼 수도 있고요. 그러면 백은 이렇게 들어오겠죠. 아니면 뭐 손을 뺄 수도 있습니다. 자, 이런 수, 이런 수 잘 알아주세요. 여러 가지 선택지가 있다는 거. 실전에는 우하귀 쪽을 지켰고요. 백이 굳혀갔죠. 자, 삼삼을 팠습니다. 그러니까 상대방이 여기를 안 뒀으니까 두는 거예요. 그리고 상대방이 여기를 안 뒀으니까 두는 거예요. 그러니까 초반에는 몇 가지 반짝반짝 빛나는 곳이 있거든요. 거기를 이제 차지한다고 생각하면 됩니다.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바둑을 많이 경험을 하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눈이 들어옵니다. 초반에는 이렇게 딱 빛나는 자리가 딱딱딱 보여야 돼요. 자, 삼삼을 팠고요. 막는 방향 반드시 이쪽이죠. 내 돌이 있는 곳, 내 진영을 키우는 곳, 이쪽으로 막는 것이 올바른 방향입니다. 흑은 밀어서 정석을 진행시켰고요. 자, 여기까지 정석 진행이 됐고 흑은 선수를 잡고 어깨를 짚어갔습니다. 자, 어깨 짚는 수 굉장히 많이 나와요. 여기 지금 흑 모양이 펼쳐져 있을 때 멀찌감치 지금 이 모양을 한번 키워보겠다. 그리고 멀리 있지만 이 진영을 좀 삭감해 보겠다. 뭐 여러 가지 복합적인 뜻이 숨어 있고요. 예, 요런 수는 느낌대로 두시면 되는데 예, 거의 뭐 초반에는 뭐 이상할 경우는 없는 것 같습니다. 자, 여기서 가장 기본적인 수는 미는 거예요. 밀면은 뜁니다. 그리고 나서 손 뺄 수도 있고 이렇게 하고 뭐 하변을 갈라칠 수도 있고, 그런데 실전에는 이렇게 다가갔어요. 당장에 지금 이 어깨 짚은 수에 대해서 가까이서 응수하지 않아도 뭐 큰일 안 난다 이런 뜻이고요. 하변을 중시한 수이죠. 자, 안 받았으니까 막는 거 당연하고요. 밀어갔죠. 자, 여기서 날일자 두는 수를 잘 공부를 해 두세요. 이 수는 인공지능이 나온 이후에 우리가 알게 된 수인데요. 이전에는 그냥 늘어서 받아뒀습니다. 그러면 뭔가 좀 무겁죠. 대신에 이 돌은 경쾌한데요. 만약에 백이 다른 곳을 두면 이 두 점머리가 굉장히 좋은 모양이죠. 그래서 실전에는 이곳을 백이 받아갔는데 이렇게 어깨 짚어가지고 밀어서 백이 밀고 흑이 젖혀갔습니다. 자, 이 바둑은요, 제가 이쪽 모양을 좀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고 싶었어요. 그러니까 바둑을 둘 때 초심자 여러분들은 상대방이 뒀을 때 어떻게 응수를 해야 되는지 정말 머리가 하얗거든요. 근데 이런 수를 잘 봐주세요. 그러니까 보세요. 백이 밀어갔죠. 이 수는 두지 않으면은 흑이 밀어갔을 때 이 돌이 약해지죠. 서로 간의 힘의 지금 요충지입니다. 먼저 밀어갔고 흑은 받아친 거죠. 젖혀갔고요. 자, 이런 수순을 잘 봐주세요. 젖힐 수 있던 거는 이 끊기는 약점이 전혀 걱정이 되지 않기 때문이에요. 끊으면 잡히죠. 그러니까 젖히는 게 가장 강력한 응수인 거예요. 이런 식으로 물러날 필요가 없어요. 그러면 흑이 계속해서 밀고 들어오겠죠. 여러분, 상대방이 내가 겁나서 쫄잖아요. 그러면 상대방이 더 밀고 들어옵니다. 그러니까는 절대 기세에서 눌리면 안 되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맞받아 치는 거지, 여러분 바둑 둘 때 얼마나 그 상대방하고 신경전을 많이 하는지 모르시죠? 이런 거 다 지금 신경전입니다. 자, 이런 거 맞받아치지 않으면은 어떻게 둬요? 상대방이 좋은 자리 두죠. 중앙 쪽으로 지금 안형을 확보하면서 지금 흑이 여기 집이 생기고 있죠. 이기려고 짓는 집이 아니라 살려고 짓는 집입니다. 자, 이런 식으로 내 돌을 보호를 하고, 그러면은 백은 계속해서 밀고. 자, 젖혀갈 때는 끊기는 약점 조심하라 그랬어요. 지금 흑은 이 백이 끊어오는 수에 대해서 어, 충분히 싸울 수 있다. 이렇게 막으면 내가 산다. 뭐 이런 뜻인 것 같아요. 여기서 다시 돌아가서 여기서 또 젖히지 않은 이유는 뭐예요? 지금 약점이 있기 때문에 어차피 내가 돌아와야 된다. 그래서 일찌감치 그냥 유비무환, 안전하게 둔 것입니다. 그러니까 항상 젖히는 거 먼저 생각하시고요. 이 끊기는 약점 자신, 어, 자신이 없다. 그러면은 늘어두는 겁니다.
자, 여기서 백이 끊어서 싸우는 건 좀 무리라고 봤는지 이제 하변 쪽에 백돌을 돌보기 시작했죠. 언제나 이 한 칸 굳힘이, 소목에 한 칸 굳힘이 있을 때 붙이면서 이 변에 공간을 확보하는 것이 굉장히 유력한 수법입니다. 지금 손수로 지금 귀의 흙집을 깨는 걸 위협을 하면서 백이 안정을 취하고 있죠. 예, 이 부분적인 수순을 몇 번이고 놓아보면서 외워주세요. 지금 여기서 일련의 수순들이 굉장히 여러분들이 알아두면 좋을 만한 수순들입니다. 자, 이제 어디가 커 보여요? 지금 여기 하변은 살았다 죽었다? 더 이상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. 우변을 깨고 싶으면 어떻게 깨야 될까? 자, 요렇게 실전에 붙였는데요. 요거 바린이 여러분들이 좀 어려울 수도 있어요. 가장 바린이 여러분들에게 쉬운, 많이 나오는 형태를 추천드리면 이런 식으로 깨는 건데요. 뭐 보면은 안에서 살자고 하는 수법들. 근데 요런 거 말고도 이렇게 붙이는 게 있다는 거 보여드리고 싶었습니다. 자, 젖히면은 늘어가지고 충분히 사는 공간을 확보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뭐 이런 식으로 달려가지고 실전에는 밑으로 젖혔는데 늘어가지고 예, 안에서 조금 더 민기적거렸다가는 공격 당할 것 같아가지고 잽싸게 지금 달아나고 있습니다. 자, 여기까지 오십이 수예요. 지금 우변에서 마지막에 보여드린 수수는 바린이 여러분들한테는 조금 어려운 수법일 수도 있는데요. 그냥 뭐 이런 게 있구나 하고 넘어가시고요. 완전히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야 되는 수수는 이 아래쪽에서 여기 어깨 짚으면서 젖히고 뭐 밀고 붙이고 요런 수순들입니다. 예, 하변 수순을 집중적으로 오늘 바둑도 바둑판에 놓아보면서 여러분의 것으로 만들어 보세요. 고생 많으셨고요. 다음 시간에 만나요. 안녕.